서해안 고속도로 광천아이씨 오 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자연녹지 전후로서 평수로는 약 칠백십이 평입니다. 먼저 개략적인 경계부터 살펴봅니다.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. 주변은 한가한 보통 농촌 시골 풍경입니다. 가까운 곳에 독일새우젓과 광천김으로 유명한 광천 시내가 보이고 있습니다. 지상에서의 모습입니다. 전면이 확 트인 골짜기에 위치해 있어 안정감을 느끼기에 충분하겠습니다. 토지는 양면이 도로에 접해 있으며 도로 건너편에도 약간의 토지가 분포해 있습니다. 도로를 따라 쭉 올라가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은 동향이나 막힌 곳이 없어 하루종일 햇볕이 들어옵니다. 현재 휴경지로서 칡덩굴이 우거져 있으나 약간의 공사만으로도 원래의 모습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. 종합 설명입니다. 서해안 고속도로 광천아이씨 오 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로서 평수로는 약 칠백십이 평으로 매매가는 일억 천칠백만 원입니다. 교통 안내입니다. 서해안 고속도로 광천아이씨 오 분, 광천 전통시장 오 분, 남당항 바닷가 이십 분, 케이티엑스 홍성역 십삼 분, 내포 도청 신도시까지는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상 원주민 뚜벅이었습니다.